네, 지난달 대법원이 임금피크제를 무효라고 판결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역에서도 임금피크제를 도입하고 있는 회사가 많은 만큼 큰 파장이 예상되는데요. 강수영 변호사와 함께 관련 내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임금피크제가 어떤 제도인지 소개부터 해주시죠.
네, 임금피크제는 정년을 늘리거나 보장해주는 대신에 일정 연령 이상의 근로자들의 임금을 삭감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이 노령화 사회가 심화되면서 우리 정부가 2016년에 고령자 고용법 등을 시행해서요, 정년을 60세까지는 보장될 수 있도록 정했거든요. 그런데 우리 회사들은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어갈수록 임금이 높아지는 그런 호봉제를 도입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회사의 부담이 가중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고령 근로자들의 임금을 삭감하는 대신 그들의 정년을 연장해주거나 보장해주고 젊은 청년들을 좀 더 고용해보자, 이런 취지에서 도입된 제도고요. 실제로 정부도 이 제도의 시행을 많이 독려해왔습니다.
네, 그런데 대법원이 이 임금 피크제를 무효로 판결했는데 이 같은 판결이 나오게 된 배경이 좀 궁금합니다.
네, 한국전자기술연구원에서요, 노조와 합의를 거쳐서 임금피크제를 도입하고 만 55세 이상 근로자들의 임금을 일률적으로 삭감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2016년 한 근로자가 회사를 상대로 이 임금피크제는 나이를 이유로 한 차별에 해당되어서 고령자 고용법 위반이다라고 주장을 했고, 따라서 그동안 지급받지 못했던 임금을 한꺼번에 지급해달라고 민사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회사는 해당 임금피크제는 회사의 인건비 부담을 완화하고 실적 달성률을 높이고 또한 임금이 삭감된 만큼 해당 근로자의 근로 강도가 낮아졌기 때문에 합리적 이유가 있는 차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대법원이 이 회사의 임금 피크제가 무효라고 판결한 핵심적인 이유는 뭡니까?
네, 법원은 이 회사의 임금피크제가 무효고 근로자의 임금도 모두 돌려주라고 판결했는데요. 회사가 임금피크제 시행 전후로 정년을 연장해주지 않았던 점이 일단 컸고요. 둘째로 임금피크제 시행 전후로 55세 이상 근로자들의 업무 내용이나 강도에 아무런 변화가 없었던 것으로 보인다고 판단했고요. 결정적으로는 회사가 제출했던 증거들을 살펴보아도 51세에서 55세 미만 사이의 근로자들의 실적과 55세 이상 근로자들의 실적을 비교했더니 젊은 근로자들의 실적이 오히려 낮았다는 점이 아주 중요하게 작용했었습니다.
네, 노동계는 이번 판결을 환영하면서 임금 피크제 전면 폐지를 주장하고 나섰는데 실제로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네, 사실 현대자동차나 SK하이닉스, 포스코 등 주요 대기업들의 노조가 일률적으로 지금 임금피크제의 전면 폐지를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나이 든 노동자들의 노동력이 떨어지거나 하기 때문에 임금을 적게 줘도 된다는 것은 대단히 부적당하다는 것이죠. 또 근로자들, 특히 50대 이상의 근로자들의 숙련도를 무시해서는 안 되고 나이 많은 사람들의 임금을 깎아서 청년들의 고용을 늘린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그 청년의 고용을 늘리는 효과가 대단히 미비했다. 그리고 세대 갈등을 부추기는 제도다. 이런 취지의 주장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판결은 모든 임금 피크제가 무효라는 판단이 아니라 이 소송의 대상이 됐던 그 회사의 임금 피크제가 문제가 된다는 판단에 그쳤기 때문에요. 임금 피크제는 회사마다 시행되는 내용들이 다 다르고 회사의 사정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또 정부가 임금 피크제 적용을 또 독려하기도 했고 그런 차원에서는 임금 피크제 전체가 다 폐지될 가능성은 그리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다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우리 회사의 임금피크제가 적법한지 아니면 위법한지 궁금한 분들 많으실 텐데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면 됩니까?
네, 이 부분은 법원이 기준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제가 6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봤습니다. 첫째는 임금 피크제 도입 이후에 근로자들의 근속연수가 실제로 증가했는지를 봐야겠고요. 둘째는 임금 피크제 도입을 하더라도 나이 많은 직원이 성과가 좋거나 열심히 일을 하면 예외적으로 임금이 삭감되지 않을 수 있는 예외책이 있는지가 중요하고, 셋째는 임금 피크제 대상 근로자들의 업무 내용이나 강도가 경감이 되었는지, 넷째는 임금 피크제 적용으로 삭감된 임금이 얼마나 큰지, 다섯째는 임금이 삭감된 근로자들의 불이익을 만회할 수 있는 어떤 보상책이 있는지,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임금 피크제 도입으로 인해서 세이브된 재원들이 회사의 어느 곳에 쓰여졌는지를 중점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근데 이번 판결이 있더라도 해당 사건 외 근로자들이 임금을 돌려받기 위해서는 결국 모든 근로자들 개별적으로 민사소송을 또 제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소송이 연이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모쪼록 임금 피크제가 모두가 윈윈할 수 있도록 잘 시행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은 큰 파장이 예상되는 임금 피크제를 강수영 변호사와 함께 들여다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